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아반떼 CN7 차량입니다. 1.6 가솔린 모던 등급 차량이고요. 완전 신차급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3만 킬로대 주행한 완전 신차급 차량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막 상품화를 모두 완료한 깨끗한 차량입니다. 당근카로 오셔서 좋은 차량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차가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좋은 차가 너무 많기 때문에 자, 저기 보시면은 자, 뒤쪽 후면부 모습입니다. 자, 아반떼가 굉장히 많이 커졌고 아주 디자인도 굉장히 멋스럽게 변화가 있습니다. 자, 준중형급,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준중형급 가장 멋진 차량 아반떼 CN7 1.6 가솔린 모던 차량이고요. 자, 색상은 블랙입니다. 자, 앞쪽 전면 헤드라이트 굉장히 멋지죠. 자, 앞쪽 전면 그릴 현대자동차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자, 외관 상태 아주 좋습니다. 사이드미러가 굉장히 날렵하고요. 네. 사회 초년생분들이나 여성분들 아주 가장 선호하는 모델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뒤쪽 C필러 쪽 라인이 굉장히 날렵합니다. 자, 그리고 뒤쪽 라인도 아주 멋지고요. 예, 트렁크 라인이 아주, 예, 이 각을 많이 썼죠. 이렇게 보시면은 약간 삼각형 형태를 많이 띄우고 있고요. 뒤쪽 배기구 라인이라든지 이런 것들 아주 디자인이 정말 가면 갈수록 아주 멋져지는 아반떼 차량, 아반떼 끝판왕 이렇게 보셔도 될 만큼 아주 멋진 차량입니다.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를 열었고요. 자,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예, 도어 상태도 아주 좋고요. 자, 보시는 그대로 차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바닥 매트 역시 깨끗하고요. 보시면 이쪽에 안전벨트 요것도 그대로, 비닐도 그대로 있고요. 자, 뒤쪽 뒷유리 쪽, 그 다음에 위쪽으로 천정 다 깨끗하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입니다. 네, 차선 이탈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요. 자, 모던 등급 1.6 가솔린 CN7 아반떼 차량 보고 계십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를 열었고요. 네, 운전석도 썬팅 잘 되어 있고요. 네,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도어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스위치 버튼 다 깨끗하고요. 자, 시트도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신차급 차량입니다. 이쪽에 차선 이탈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요. 자, 페달 보고 계십니다. 자, 지금 주행거리는 31,999km, 31,999km대 주행을 했습니다. 자, 앞쪽에 전방 안전 시스템을 점검하십시오. 예, 점검해서 판매를 해드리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쪽에 이런 버튼도 있고요. 자, 이쪽에 크루즈 버튼, 핸즈프리 버튼, 핸들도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도 아주 굉장히 예쁘네요. 위쪽으로 블랙박스 이런 것도 있고요. 이쪽에 뭐 하이패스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자, 보시면은 자, 후방 카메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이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까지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디오, 자, 스타트 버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열선 핸들까지 들어가 있고, 이쪽에 드라이브 모드, 노멀, 에코, 스포트, 스마트. 파킹은 이렇게 하시면은 앞쪽 카메라, 뒤쪽 카메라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쪽에 사이드 브레이크, 자, 이쪽에 음료수 컵 홀더, 아래쪽에 수납 공간, 자, 안쪽에 수납 공간. 자, 앞쪽 대시보드 쪽인데요. 굉장히 깨끗하고요. 그 다음에 이 대시보드가 약간 밑으로 이렇게 좀 내려가 있어서 초보자분들, 운전 좀 서투르신 분들 편안하게 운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쪽 대시보드 쪽도 거슬리는 거 하나 없는 아주 깨끗한 신차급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문제가 되면 저희도 보증 수리를 해드리지만 현대자동차 블루핸즈에 가시면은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쪽에서 수리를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상태는 완전 신차급 차량이다. 완전 깨끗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혹시라도 이제 금액적인 부분이 좀 부담되시는 분들은 저희 매장에 오시면 요거보다 더 싼 차, 더 저렴한 차가 많이 있습니다. 자, 중고차 구매하시기 위해서 당근카로 한번 전화 주시면은 좋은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3만 킬로대 주행한 완전 신차급 차량, 3만 킬로대 주행한 1600cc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 아반떼는 동네 어디 카센터를 가도 편안하게 저렴한 금액에 정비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 이 차는 저희도 보증을 해드리지만 현대자동차 AS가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편안하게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아주 깨끗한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뒤쪽 트렁크 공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좀 어둡긴 합니다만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 주고 있고요. 자, 용도 이력 없이 개인이 잘 타던 차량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거의 컨디션이 신차급 컨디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싸게 새 차 사지 마시고요. 이런 신차급 중고차를 추천을 드립니다.